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원장입니다. 지난번 강의에서 루푸스 생활수칙 5가지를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폭식 과식을 피한다. 햇볕 노출, 자외선 노출에 주의한다. 피곤하지 않도록 몸 상태를 유지한다. 적정 체중, 과체중이나 저체중이 되지 않도록 유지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적절한 운동을 해야 한다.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는 루푸스 여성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당분, 염분, 지방 성분의 섭취를 제한해야 된다라는 것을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6번째에서 10번째까지 또 추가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루푸스 생활관리에서는 이 열이 중요합니다. 열. 특히 고열요. 루푸스는 열이 발생하면 일단 비상상황입니다. 특히 39도, 40도 육박하는 열이 발생했을 때는 비상상황입니다. 그래서 열이 발생하지 않도록 평상시 생활에서 주의를 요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심한 가슴의 통증, 이 가슴 쪽의 통증, 이쪽이 만약에 쪼이면서 아프거나 답답하거나 숨이 차거나 이런 증상들이 나오면 역시 비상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기 위해서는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고요. 고열이나 이런 가슴 통증이 발생했을 때 신속하고 정확한 판단이 필요하고 그에 따른 적절한 치료나 조치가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열이 발생됐을 때, 특히 감기 걸렸을 때 이런 때 빠른 조치가 필요하다. 그리고 루푸스에서 또 이제 무서운 것은 뇌혈관이나 심혈관계 질환이 오는 것입니다. 뇌경색이나 뇌출혈, 심근경색이나 어떤 혈전에 의한 심장의 문제, 뇌혈관의 문제, 이런 것들을 주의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뇌혈관이나 심혈관계 증상은요, 나타나면 굉장히 몸에 주는 데미지가 큽니다. 그래서 루푸스 여성분들은 이 뇌혈관, 심혈관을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데미지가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금주, 술과 담배를 반드시 일절 끊어야 된다. 스테로이드에서 5번에서 말씀드렸는데 혈당, 혈압, 고지혈증, 그리고 요산 수치. 루푸스 여성분들 중에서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 루푸스 신염이 있는 분들은 요산 수치가 올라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요산 수치를 줄이기 위해서는 고기나 술 같은 거는 완전히 끊어주셔야 되고, 혈당, 혈압 이런 대사성 질환에 의한 증상들 관리를 잘 해주셔야지 나중에 합병증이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 이제 환경적인 부분인데요. 기압이나 온도 변화에 민감해요. 루푸스 증상이라는 것은요. 저기압이 된다든지 아니면 날씨가 추워진다든지, 그리고 환절기에 또 루푸스 증상이 잘 나빠집니다. 그래서 기압, 온도, 환절기 이런 것들이 심하지 않은 날씨가 좋은 곳에서 거주하면 루푸스가 좋아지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경적인 부분들을 체크를 해야 되고요. 추운 날씨나 건조한 날씨에도 루푸스 증상은 나빠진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경적인 부분도 내가 살고 있는 지역도 한번 환경적인 부분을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 10번째인데요. 설파계나 항생제, 그리고 또 특정 약물에 의해서 이 피부 발진이나 알러지 반응이 나타나는 루푸스 여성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 약물에 대해서 평상시에 어떤 약물이 나에게 알러지를 일으키는지, 피부 발진을 일으키는지 미리 파악해 두셔야지 나중에 어떤 돌발 상황 때 약을 막 쓰다가 다시 반복되지 않겠습니다. 이상 루푸스 생활 수칙에 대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10가지에 대해서 두 번에 걸쳐 나눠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루푸스 여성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어떻게 들어보면 뻔하고 쉬운 얘기일 수도 있지만은 굉장히 기본적인 중요한 얘기니까 꼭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